경기도 광주의 한 시골 마을.
자, 여기서 내 곡식, 내, 내 창고예요. 보물 창고. 한번 보세요.
갑수 씨의 아내 정옥 씨가 살뜰히 가꾼 텃밭입니다. 처음엔 취미 삼아 시작했지만 땀 흘린 만큼 알찬 결실을 거두는 재미에 점점 규모를 늘리게 됐다고 합니다.
근데 문제는 여기하고 저쪽하고 이것만 있는 게 아니야. 이거 배 정도 더, 더, 더 저쪽엔 더 커.
이거 콕 찔러. 찔러, 뒤로 밀어.
예.
나 봐봐.
예.
일하는지 표시 나죠? 자, 이렇게 딱 하면 구멍 뚫리지?
예. 딱 하고, 딱 했어.
얼마 전까지만 해도 대부분 아내 혼자 농사를 지어왔지만 일이 늘어나면서 남편을 대동하는 날이 많아졌답니다.
이거를 농사져서 우리만 먹는 게 아니고 푸드다가 또 팔아요. 팔아.
응, 응.
예? 나는 그 농사 져가지고 그냥 우리 먹을 것만 좀 하면 좋은데
그래서 윤갑수. 이게 또, 이게 또, 또 서방님 앞 이름을 했, 했잖아. 깐고구마 순 다섯 개, 상추 두 개, 애호박 세 개, 깐호박잎 다섯 개, 꽈리고추 한 개. 이거 뭐 삼만 팔천 원, 이만 오천 원, 뭐 이만 이천 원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천 원짜리 팔아갖고도 이렇게 되더라고. 그러니까 저는 재밌어요.
<laughs> 지난달에는 백오십만 원 했어. 농, 농사에 부두에서 백오십만 원 벌어.
처음으로 그렇게 많이 했어. 장에도 그때 넓게 있으니까 그렇지.
예.
아, 그러면 더 적극적으로 선생님이 도와주면 좀 수익을 더 크게 낼 수도 있겠네요.
예. 그러면 농업이 되지.
응.
농, 농업이 되면, 아이고, 난 그건 못 견뎌.
업이 되, 업이 되면은
그, 농업이 되면은 얼마나 힘들어.
여기 여기.
메이크업을 암만 해도 커버가 안 돼. 우리는 그 얼굴 타면 그 피부 자체가 멜라닌 색소가 많은지 아주 새카만해. 아프리카에서 온, 온 사람처럼.
농사일을 할 때면 투덜대기 일쑤인 남편에게 때론 야속한 마음이 든다는 아내.
알리 죽겠다 진짜.
그 얘기를 그따위로 하니까 하기 싫은 거야. 알렁이 죽다니. 아, 열심히 해서 도와주면은 고맙다고 그래야지. 알렁이 죽네. 뭐 이게 무슨 뭐.
알리 죽겠다 진짜. 자, 내가 다 하는 거지.
예.
자, 또.
잘하는 사람이 다 하지 왜 데리고 와. 뭐 알렁이 죽네. 뭐 일을 그따위로 하네. 그러면은 하고 싶다가도 그냥
아, 한 번 말 한 번 했다고 그냥 본, 나도 본전 못 찾네.
말을 이쁘게 좀 해봐. 이쁜 사람이 말을 그따위로 하고 있어.
네.
예.
나는 왜 이 짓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.
사람들이 욕해. 그게 이 짓이 아니야. 좋아하는 사람 좋아하고 싫어하는 사람 싫어하는 거야.
그걸 좋아하면 좋아한 대로, 싫어하면 싫어한 대로 그렇게 삶을 자기가 알아서 선택하는 거지. 나는 자기 선택 때문에
알았어. 이제 그만해. 그러니까 나는 많이 안 시켜.
예.
더 하면 사온나. 그만해. 절대로 더 많이 안 시켜 나. 너 언제 시켰어?
결혼 생활 삼십칠 년 차, 금술 좋기로 소문난 부부지만 농사일을 같이 할 때면 늘 이렇게 신경전이 오간다네요.
아, 싫어 진짜. 나 하고, 하고 싶잖아요. 근데 어쩔 수 없이 어, 농사를 지면 남자가 해야 되는 일이 있어요. 그런 건 내가 해요. 아, 내 직업은 다른데. 아, 내 직업은 연기고 부지불식간에 언제 연락이 올지 그거는 모르니까.
저는 그냥 아, 그냥 평범하게 사는 것도 좋아해요. 아휴, 하고 싶은 사람이 얼마나 많고 우리 아저씨보다 더 나오시던 분들도 안 나오시는데 뭐 자기 소원도 풀었는데 더 이상 뭘 바래요.